그 다음은 테라핀 헤츨링 수조 선택에 대한 부분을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가장 많이 추천해 드리는 수조 크기는 백이십에 사십오 센티미터, 사십오 센티미터 사자 광폭 수조를 추천해 드립니다. 왜냐하면 테라핀 해칠링 때는 수조 형태가 아니더라도 작은 공간에서도 충분하게 사육이 가능하지만 암컷 성체의 경우 십오에서 십팔 센티미터까지 성장하는 중대형종 반수생 거북이이기 때문에 좁은 수조에서 사육을 시작하는 경우에는 몇 년 뒤에 다시 또 중복 투자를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웬만하면 처음부터 사자 광폭 수조에서 격리통으로 사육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성장한 뒤에 수조에서 사육을 해주시면 중복 투자 없이 완성체까지 사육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자 광폭 수조를 강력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사자 광폭 수조에서 완성체 산란그룹 세 마리까지 충분하게 사육이 가능하기 때문에 중복 투자 없이 사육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추천해 드렸습니다.